와.
저희가 지금 어딜 가고 있죠?
천안의 명물 호두과자 천안 삼거리 음, 음, 능수야 버들은 음.
음, 음, 음.
이 노래를 아시는 분이 있으시다면 <laughs> 당신도 사십 대
저희는 오늘 천안에 대회가 있어서 갑니다.
아주 귀한 인연 귀인을 만나게 될 것이다. 천안 삼거리 음. 잠시 저희는 맥도날드에 들릅니다. 저는 아침마다 커피를 한 잔 하곤 하죠.
아무튼 그래서 오늘은 이벤트성 대회인 것 같아요. 왜냐면 파트너 등록을 하지 않았거든요. 그래서 저는 여복, 오빠는 남복 해서 나가는데
잠시만요. Would you like something to drink?
<laughs> 나는 베이컨 토마토 에그 머핀.
안 드신다고 하시지 않았나요?
<laughs> 그래서 대회를 나가는데 지난주 내내 캠핑을 하다 와가지고 이, 삼 주 된 것 같은데 나 테니스 친지?
오늘 컨디션은 어떠신가요?
지금 너무 꼭두 새벽이라서 조금 <laughs> 천안까지 가는데 예탈하면 마음 아프겠다.
여덟 시. 예탈하겠다는 마음부터가 지금 문서루야? 문서루한테 그렇게 뭐라고 하더니 그냥 놀러 간다.
놀러 간다?
그치.
천안에 놀러 간다?
귀한 인연 만나러 간다. 오늘 다 남쪽에서 귀인이 나타날 것이다.
아, 감사합니다. 어, 뭐야. 오늘 열심히 연습하면 되지.
맞아.
예선은 케이디케이로 하고 본선은 거기서 정해지는 것 같던데?
어...
그래도 오늘 새 옷과 새 신발로 멋지게 단장하고 열심히 쳐야 될 거 아닙니까?
혹시 아식스에서 귀한 인연을 알고 이렇게 보내주신 건가?
근데 이번 거 좀 예쁘더라고요. 짠! 짜자잔.
아주 깔끔하고 카라가 있어가지고
그러니까. 이게 또
기존하고는 완전 달라졌어.
카라가 달려서 아주 테니스복 같아졌어요. 스커트! 아니 보통 셋업을 sleeveless에 바지 이렇게 많이 받았었는데 오, 스커트 원피스도 한 번 있었는데 스커트 너무 반가웠어요.
이번에 받고 나 사실 좀 깜짝 놀랐어.
왜?
내가 알던 아식스의 그 운동선수의 느낌보다 요새 이런 디자인이 많이 테니스웨어들이 많이 나오니까 아식스가 뭔가 조금 각성한 거 아닐까?
새해에는 약간 디자이너가 바뀐 느낌인데 <laughs> 참고로 엄청 후들후들한 엄청 후들후들한 느낌의 스커트.
어, 그러니까 약간
당연히 속바지 입고요.
속바지도 후들후들. 근데 오늘 이거 입을 수 있으려나? 지금 날씨가 그렇게 춥진 않네. 오 도네. 오 도면은 반팔 반바지 가능이지. 이렇게 이렇게 딱 입고. 아, 근데 모자! 모자 안 가져왔다. 뭐 모자 가져왔어? 모자 그럼 어제 쓴 그 주황색 모자 써요. <laughs> 제일 중요한 신발. 신발은 이 터널이 끝나면 공개하도록 할게요. 자, 다음은 짜자잔. 신발.
터널입니다.
코트 에프에프 쓰리입니다. 이번 호주 오픈 에디션으로 나온 거예요. 색깔 너무 예쁘지 않나요? 이미 이 신발은 본 적이 있으시죠?
이 에프에프 시리즈로 바뀌면서 에프에프 투가 이제 십구 년도에 딱 처음 나왔는데,
쨍한 포인트 컬러 들어간 게 너무 좋거든요.
음, 보통 에프에프를 신으시나요?
네, 에프에프 신고 있어요.
음, 발목이 조금 약하신 분들은 요, 요 기능이 되게 도움이 많이 돼요.
제가 영산 스포츠 가서 같이 촬영한 그날 요거랑 이제 좀 휴식을 취해볼까? 천안시. 나 오늘 이걸로 칠 거야. 음. 출전 신고를 하고 왔는데 신분증이 없어가지고 인스타그램으로 인증을 했어요.
예, 안녕히 계시기 바랍니다. 네. 예, 충남도청의 안유진, 예, 그다음에 이명지 선수.
물 사볼게요. 음. 음.
우승의 기분이랄까.
다시 한번 하겠습니다. 일 호 코트는 고태현.
어?
대한민국 촬영하시는데 내 동이 약간 구해야 되지 않아?
이렇게 살랑거려. 나이스. 또 시간. 첫 경기 어떻게 되셨죠?
적으로 오 대 오로 무승부가 되었습니다. 정말 힘드네요. 자기는 좀 심했어.
응?
거의 승기를 잡고 있었거든.
그러니까.
갑자기 무너지더라고.
그러니까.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laughs> 밥 먹고 있을 때 <laughs> 조코비치처럼 식단을 <laughs> 철저히 계산하고 왔는데
아니, 아까부터 자꾸 조코비치.
대기 시간이 너무 길어져가지고 <laughs> 밥을 먹어버렸습니다. 경기력에 지장이 없어야 될 텐데 <laughs> 좀 이따 지- 지니님이랑 작전 잘 짜가지고 멋진 경기 한번 해보겠습니다.
네. 네.
다음 경기는 같은 팀이니까 제가 전략 잘 짜가지고 일 승이라도 제가 챙길 수 있게.
어, 전술보드를 가져오셨다고.
네, 전술으로 가겠습니다.
그건 뭔가요?
이거 이거 놓고 금방 가져오겠습니다.
아니, 이게 뭐예요?
대회나 테니스 경기할 때 좀 전략적으로 접근하고 싶어가지고 <laughs> 제가 제작했죠.
네. 아.
잠깐만, 어 이거 내가 명단 적은 건데 우리 상대팀. <laughs> 그래서 단단히 좀 전략 짜야 될 것 같아요. 따르겠습니다.
따르겠습니다.
포 괜찮으세요? 백이 괜찮으세요?
저는 사실 백이 편한데.
태양님은 어디 서세요?
저는 백을 서야 될 것 같은데.
그러면은 백을 서세요.
어, 저기서 그럼 제가 볼을 서겠습니다.
네.
서브, 제가 서브 좀 약해가지고 첫 서브 들어가시고 하는 거 보니까 잘 아시죠? 두 분 다 잘 아세요?
어, 네. 이번 한 번도 안 쳐봤는데.
엄청 이 경기를 방심하고 들어올 확률이 커요.
아, 측은지심을 좀 발휘해볼게요.
그럴 때 이제 어 아니 측은지심이 아니라 방심했을 때 따라가면은 당황한다고.
음. 아, 오케이, 오케이.
그래.
제가 대회 나가면 실력이 부족하니까 이런 거라도 열심히 해보겠습니다.
전, 전술보드.
<laughs> 도망갔어요.
왜?
사과, 사과.
어, 사과하는 거.
정중히 사과하시네.
진우님께 사과하는 거
아니, 이걸.
<laughs> 뭐 하시는?
<laughs> 태왕 예탈.
아. <laughs>
저는 홈복에서 또 열심히 하겠습니다. 선이 형 같이 가, 우리 가잖아.
예탈. 그러니까.
우리 같이 갈 거야, 홈복을.
예탈.
<laughs>
오빠 에탈이야?
그런 뜻.
아. 멘탈이 나간 것 같죠?
A조 파리의 모습입니다. 분석하고 있습니다.
하나, 둘, 셋. 네, 감사합니다.
와.
오. 어. 와. 아, 웃어. 오, good return. 서브 좀 하시네요. Good 서브, good 발리. 와.
인사.
자, 자, 지금 그립 커버 받으신 분들 오세요.
박민영 나오는 드라마. 아, 몰라요? 박민영은 아니죠. 박민영. 죄송해요. 농담이에요, 농담이에요.
심하네. 심하네. 오.
그다음에 나향 김청희.
예.
네. 라켓을 일단 놓으시고. 네. 네.
드디어 입상을 하였구나. 축하한다. 귀한 인연 만나셨나요?
귀한 인연 만난 것 같습니다. 잘 있어라. 안녕.
천안 삼거리 음, 음.
저는 오늘 귀한 인연을 찾았어요. 저의 첫 번째 귀한 인연은 테니스 유튜브 시조새.
암모나이트
보이다 못했었고 테니스 유튜브 삼엽충.
패왕입니다.
오늘
대한민국 삼 대 유튜버에 끼지 못한.
오늘 길 가다가 이렇게 마주쳤는데 서로 눈이 마주쳤는데 너무 익숙한 얼굴인데 누군지 모르겠는 거야. 왜냐면 제가 태양님 이름을 몰랐거든요. 당연히 그분도 제 이름을 몰랐겠지만. 그래가지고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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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태양님 생각보다 웃깁니다. 은은하게 웃겨요. 덕분에 오늘 진짜 너무 많이 웃었네요.
어, 성격이 너무 좋으시다. 저희 예탈 삼 인방 근데 너무 아쉬워하셔가지고 아무튼 정말 즐거운 만남이었습니다.
그니까 킬포가 한두 개가 아니야.
어, 귀한 인연 태양님.
귀한 인연.
두 번째 귀한 인연
저의 멱살을 잡고 사 강까지 올라가 주신 저의 파트너.
스, 스비
테니스 빈, 빈, 테니스 빈.
테니스 빈님 인스타를 검색해주세요.
<laughs> 저한테 몇 년 찼냐고 물어보시길래 당연히 뭐 그래서 저는 오 년, 오 년 찼다고 했더니 본인은 이제 사월에 이 년이 되신다고. <laughs> 이 년. 어, 귀한 이 년.
이 합이 정말 잘 맞았어요.
예, 아, 참.
어, 너 상황에서 너무 아쉽게
아, 타이까지 꾸역꾸역 갔는데, 그치?
어,
뭐 어쩔 수 없죠.
귀한 인연을 두 분이나 만나셔가지고
귀한 인연. 에, 귀한 인연 대회에서 귀한 인연을 두 분이나 만나서 진짜 너무 아름다운 밤이네요.
잘 쳤다. 즐거운 하루였다.
예, 나도 즐거운 하루였다.
이렇게.